여러분 저 우울해요. 구독, 좋아요가 없어서요. 이게
되고 뭐 글쎄, 아니 어떻든 계속 싸웠다는 거야.
나 너한테 거기 가져갈래 했었는데 까먹었다.
그래서 태종 이후가 세종이니까.
그 경복.
야, 그 일제형이 대단한 사람이더구만. 나는 거기서 그걸 보면서 악기도 국악? 그치.
전시 보러 왔어요. <laughs> 아니, 유튜브.
진짜 못해. 나는 그것만 할 줄 알아. 이렇게 웨이브 넣는 거. 정연이가 사준 젤라또.
아, 이거 이렇게 먹.
저번 주랑 이번 주. 난 내가 반곱슬이라고 생각했어. 아닌 것 같아.
식물
아, 스프레이 뿌리면은 머리, 어.
감아야 되잖아.
저기 너 이거 보내줄까? 난 다 삭제한다. <laughs> 못 쓰겠다. 이 사진. 너 찍은 거.
어, 차에 휴대폰 충전기 없지?
있어, 있어.
오.
충전해. 어, 나 이거 빌리고 싶은데. 꼼짝
오늘의 저녁.
저희는 횟집에 가고 있어요. 저의 오래된 단골집 목포 횟집.
아, 사실 몰라, 이 차 어디서 구할 수 있으면 이거 협찬 받아서 찍어보고 싶은데 시승차가 있는지 모르겠어. 쉐보레 한번 가보려고.
맨날 저 때려서 맨날 뒤통수 때리고 맨날 때렸어요.
진짜 이거 초점 안 잡힌다. 야, MP로 돼 있네.
이게 뭔데?
매뉴얼 포커스로 돼 있네.
어?
포커스를 수동으로 맞추게 돼 있네.
아, 이거 자동이야?
그래.
제가 좋아하는 메뉴는 목포 마케. 사장님 지치셨나요?
네, 저 술 취해 놀라와서 너무 졸려요.
술 마시셨나요? 언제요?
저는 원래 항상 취해 있습니다.
큰 거 잡아가지고 도미를 두 줄 들었어요.
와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먹어요.
감사합니다.
이거 그냥 여기다가 간장 할까? 간장.
간장 여기. 짠. 와, 짠도 안 하고 혼자 저 먹는 사람 봐라 저거.
어, 정선이?
천재? 이 아줌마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해?
조용해?
뭐 이거 막 먹으면서 막 이런 거 안 하나?
아, 오늘 낮에 에너지 다 뺐다. 이런 거?
제가 아메리카노 만들어 드릴게요. 맛있겠어요?
짜란. 잘 그릴게요. 이거 당첨되면 어떻게 비율 나눌 거예요?
반띵하죠.
와!
그리고 나한테 5,000원 주세요. 저 이거 사느라 10,000원.
아.
좀 재미나게 해봅시다.
오, 첫 판부터 당첨됐어요.
아, 브라보.
1,000원.
1,000원.